어제 일이 좀 많아서 12시까지 조립을 했던 건데, 네, 보시는 것처럼 잘 됐어요. 네, LED 다 잘 나오고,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. 이제 문제 보여드릴게요. 저는 컴퓨터 조립하면은 그냥 윈도우 설치하고 뭐 부팅되는 거 확인하고 끝이 아니라 항상 벤치마크 돌려보거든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리얼벤치 15분짜리 잘 통과했습니다. 그리고 온도도 40도, 그쵸? 근데 돌리면 어떻게 되냐면 온도 보이십니까? 지금 이게 크라켄 3열 수냉 쿨러고, 제가 혹시 몰라서 냉각도 퍼포먼스로 하고, 네, 팬 속도도 지금 다 최고로 해놨는데도 온도가 바로 90도 넘어가고요. 그렇다고 해서 컴퓨터가 뻗거나 벤치마크가 안 돌아가다거나 하진 않아요. 벤치마크 잘 돌아가고, 근데 이 온도가 너무 높아요. 제 경험상 983D에 수냉 쿨러 넣으면 벤치마크 돌려도 온도가 7, 80도 대거든요. 보통 70도대가 많았고, 제가 그래서 혹시 몰라서 유통사, 지금 이제 대원CTS로 바꿨잖아요. 대원CTS 쪽이랑도 통화해보니까 뭐 불량이다 아니다를 판정할 수는 없지만 온도가 좀 높긴 하다라고 말씀하셨고, 예, 그래서 고객님께 저한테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. 이게 벤치마크도 통과하고 다 멀쩡한데 좀 온도가 높아서 이대로 좀 드리기 어려울 것 같다 했더니 고객님이 그러면 뭐 이해해 주신다고 시간 좀 주신다고 해서, 그래서 제가 이거는 뭐 수냉 쿨러는 저건 AS 보내고요. 새로 빨리 주문 발주 넣어서 최대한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.